섬나라 이야기, 일본 최고 에세이로 보는 섬나라의 진짜 얼굴이라는 부제를 가진 일본 수필 셀렉션은 첫 번째, 섬나라의 사생관, 두 번째, 섬나라의 가족, 세 번째, 섬나라의 직업 혹은 일, 네 번째, 섬나라의 학문과 연구, 다섯 번째, 섬나라의 연애와 사랑, 여섯 번째, 섬나라의 부부, 일곱 번째, 섬나라의 잡학, 여덟 번째, 섬나라의 빈부, 아홉 번째, 섬나라의 마음, 열 번째, 섬나라와 국가, 11번째, 섬나라의 정신세계, 12번째, 섬나라의 가치관 혹은 도덕에 관해서 장르를 만들고 각 장르마다 한 10편 정도, 10편 전후에 수필을 엄선해서 번역한 사람들이 읽고 고르고 엮고 했습니다. 그 첫 번째 항목이 섬나라의 사생관입니다. 12개의 짧고 긴 수필을 모았습니다. 오늘은 마사오카 시키라는 작가, 시인의 두 짧은 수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병상의 사소한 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개라는 작품입니다. 낭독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수준이 낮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양해하시고 들어주면 내용은 참 재밌습니다. 이 100편의 일본 명작 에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를 여러분이 잘 읽어보시면 일본에 대한 나름의 일본을 잘 알 수 있는, 조금 더 속까지 파고들 수 있는 그런 시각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두 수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병상의 사소한 일, 마사오카 시키. 나 역시 길고 긴 병이 지긋지긋하다. 그 지루함을 달래려고 심심풀이로 책을 읽고 글을 쓰는 걸 보고 남들은 나더러 열심히 공부를 한다고 말한다. 평소 책 같은 건 읽지도 않던 사람도 병상에서의 생활이 길어지면 소설이나 전기를 즐겨 읽고 끝내는 시를 지으려 궁리하기도 한다.
한번 접어든 그 길을 벗어나라는 것은 죽으라는 것과 마찬가지다. 재작년 무렵에는 38도 이상의 열이 있었는데도 손님들과 잘도 떠들고 글도 잘 쓰는 것에 스스로 놀라워했다. 올해 5월부터 요새까지 39도 이상의 열이 있는데도 잘 먹고 잘 입고 잘 쓰고 잘 떠든다. 그렇지만 이건 습관이지 굳이 그러려 애쓰는 것이 아니다. 병은 조금 회복되었으나 시를 쓰고자 하는 마음은 아직 꿈틀대지 않는다. 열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는 하나 고통이 적어진 탓에 비로소 하루가 길다는 것을 알 정도가 되니 책을 읽고 싶은 마음이 들어 옛 시대에 한학자가 쓴 수필을 읽기 시작했다. 읽으면 재미있고 재미있으면 읽고 피곤한 눈을 달래며 조금씩 읽는 날이 쌓이자 어느새 수십 권을 읽었다. 다른 권을 찾으니 더는 없다고 한다. 학교 시험을 마치고 학년이 하나 올라간 것 같은 기분에 기쁨은 더할 나위 없다. 그 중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구마자 반잔의 경제와 오규 소라이의 학설이다. 둘 다 어느 정도 심사가 꼬인 구석이 없지는 않으나 전반적으로는 그 높은 견지가 세상의 조무래기 유학자와 비할 바가 아니다. 맹자 것도 주자 것까지도 배척한 소라이가 그 큰 견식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 공자를 평하지 않은 것은 사뭇 안타깝다. 한번 무덤 속에서 불러내어 이야기해보고 싶은 사람은 소라이다. 선인들의 수필을 다 읽고 나니 다시 하루를 보낼 방도가 없어 난처하기 그지없다. 문득 바둑의 정석을 모른다고 생각했다. 나는 아직도 바둑을 모른다. 이제 와서 바둑을 배워 남과 승부를 겨룰 마음도 없다. 그렇지만 정석을 아는 것은 기하학의 이론을 읽는 것처럼 재미가 있지 않을까 하여 초보책을 빌려와 종이 바둑판 바둑알을 만들었다. 딱딱 바둑알 놓는 소리도 없이 사뭇 쓸쓸하게 두며 배운다.
금방 배우고는 금방 잊으니 무슨 법칙인지도 몰라. 흑, 백, 흑, 백. 감동도 없이 놀고 있는데 휘몰아쳐 들어온 바람에 바둑판이 날고 바둑알이 흩어져 옛날 어둠으로 돌아가니 그것이 상쾌하였다. 꿈속에서는 일어서 걷는 것도 병이 없던 옛날과 똑같다. 가끔은 어제까지 걷지 못하던 내가 오늘 별안간 두 다리로 일어섰다는 것을 꿈속이지만 기뻐하는 일도 있다. 그러한 꿈에서 깰 때 혹시 정말로 일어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여 시험삼아 다리를 뻗어보지만 덧없기 그지없다. 올봄까지는 두 다리를 뻗으면 왼쪽 다리의 발꿈치가 오른쪽 다리의 복사뼈에 닿았는데 지금은 왼쪽 다리 발가락 끝이 그 관절에 닿을 듯 줄어들었다. 그렇지만 실제로 어쩌다 다리를 뻗을 요량으로 뻗어보아도 크게 실망하는 일조차 적다. 스스로도 어리석기 그지없다고 생각한다. 병으로 누워있는 몸에 햇빛만큼 기쁜 것은 없다. 매일 아침 덧문을 열게 할 때 밖을 향해 누운 채 하늘을 바라본다. 건너편 숲에 아직 햇살이 비추는 것을 보면 가슴에 쌓인 먼지가 순식간에 치워지는 기분이 든다. 하늘에 구름이 가득 끼어 어두컴컴할 때는 신문을 펴고 날씨 예보를 본다. 구름이 걷히고 맑겠다는 기사가 있으면 희망이 솟는다. 모기장을 치면 어두침침해지는 것이 싫어 초저녁 무렵에는 모기를 쫓으며 책을 읽고 글을 쓰거나 한다. 붕붕 소리를 내는 벌레가 날아와 얼굴에 부딪히며 날아 돌아다니는 것이 귀찮아서 쫓지만 다시 돌아온다. 붙잡아 냅다 집어던지지만 껍데기가 딱딱해 아무런 소용이 없다. 끝내 화가 나 벌레를 잡아 다리를 하나하나 떼어내 내던져도 조금 남은 짧은 다리로 버둥거리며 조금씩 기어다닌다. 그것을 보고 있으려니 갑자기 불쌍한 마음이 들어 어떻게든 해주고 싶지만 다시 다리를 붙일 도리도 없다. 차라리 죽여버리자며 손에 들지만 그 짓도 차마 하지 못한다. 그 상태에서 깊은 죄를 느끼는 것도 참 까닭을 알 수 없는 일이라고 하겠다.
개 마사오카 시키. 아주 긴 이야기를 짧게 해보겠다. 옛날 천축에 어떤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의 임금과 백성들은 개를 매우 사랑했다. 그런데 어떤 한 남자가 왕의 애견을 죽여버리는 사건이 일어났다. 그 죄로 남자는 사형에 처해졌을 뿐만 아니라 다음 세상에서 변경의 아주 작은 섬나라인 일본의 신슈라는 추운 지방에서 개로 환생하였다. 그런데 신슈는 산악지방이라 먹이가 없었다. 개는 노인을 버리는 산에서 지내며 산에 버려진 사람을 먹으며 살아가는 비참한 처지였다. 그렇지만 88명째 노인을 먹었을 때 문득 저녁 무렵에 북극성을 보고 깨달은 바가 있었다. 개 주제에 인간을 먹는 것이 큰 죄를 짓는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바로 젠코지라는 절로 달려가 지금까지 저지른 죄를 참회한다. 부디 인간으로 태어나고 싶다고 기원하였다. 이래 낮 이래 밤 툇마루 아래에서 기원을 드렸는데 그 기원이 끝나는 날 밤에 작은 아미타불님이 개의 머리맡에 서서 일심으로 기원한 공덕으로 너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니라. 신심을 소홀히 하지 말고 정진하여라. 비록 내가 개에 불과하지만 부처의 마음을 깨달았으니 정말 대견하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꿈을 꾸고 나서 잠이 깨었다. 개는 그 계시의 힘을 얻어 그렇다면 여러 지방의 영험 있는 곳을 순례하여 인간으로 태어나고 싶다는 미래의 큰 바람을 성취하고자 곳곳에서 불경을 읊었다. 마지막에는 시코쿠라는 지방으로 건너갔다. 거기에는 88곳의 순례지가 있는데 한 곳을 참배하면 한 사람을 잡아먹은 죄가 없어지고 두 곳을 참배하면 두 사람을 잡아먹은 죄가 없어지길 바라며 나무 아미타불 대일 여래를 지으며 돌았다. 87곳을 빠짐없이 돌고 마지막 한 곳에 이르자 마음이 조금 풀어진 탓인지 절 문 앞에서 풀썩 쓰러졌다.
힘들게 머리를 들어 앞을 보니 그것을 사뭇 안타깝게 생각하였는지 눈앞에 코가 달아난 돌로 만든 지장보살이 서 있기에 그 지장보살을 향해 미래에는 꼭 인간계에 갈 수 있도록 업을 가르는 여섯 길, 즉 육도의 갈림길에 표시를 한 푯말을 세워주십시오. 이 바람이 이루어진다면 인간이 된 다음 꼭 명주로 만든 빨간 턱받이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청원을 하였다. 그러자 지장보살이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큰 바람이 성취되느니라 하고 말씀하셨다. 큰 바람이 성취될 것이라는 말을 듣자 개는 너무나 기쁜 나머지 세 번 짖고는 빙글빙글 돌다 죽어버렸다. 이윽고 어디에선가 88마리의 까마귀가 몰려와 개의 온몸을 뜯어먹었다. 실로 처참한 모양이었기에 지나가던 나그네 승려가 그것을 불쌍히 여겨 개의 사체를 묻어주었다. 그것을 본 지장보살이 말씀하시기를 88마리의 까마귀는 88명 노인의 원령이라네. 복수를 하러 온 것이니 그냥 파먹게 두면 과거의 죄가 식혀 미래에 탈이 없어지는 것이겠지. 그것을 묻어준 것은 자비 같지만 실은 자비가 아닌 것이나 이것도 업에 따른 것이라면 도리가 없지. 이래서는 다음 세상에서 인간으로 태어나도 병과 빈곤으로 평생 곤혹을 치를 뿐 도저히 제대로 된 인간이 될 수는 없겠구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 사연을 가진 그 개가 환생해서 내가 된 것이 아닐까? 그 증거로는 통 일어설 수가 없고 겨우 한다는 짓이 개처럼 기어다니는 것뿐이니 말이다.